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육일 수요일 예수 함께 하루 한 구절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이 주시는 평화 속에 하루를 시작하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사십구 절 오십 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읽으실 수 있는 분은 같이 읽으면 좋겠습니다. 요한이 대답하였다. 선생님, 어떤 사람이 선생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우리를 따르는 사람이 아니므로 우리가 그가 그런 일을 하지 못하게 막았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에게 말씀하셨다. 막지 말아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사람은 너희를 지지하는 사람이다. 오늘 말씀 중에 우리가 마음에 담은, 담을 구절은 막지 말아라 입니다. 어떤 사람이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을 제자들이 보았습니다. 제자들이 보니 그 사람은 우리 무리 중에 있는 사람이 아니었죠. 그래서 이 우리는 그 사람이 다시는 그 일을 하지 못하게 막았다라고 제자 요한이 예수님에게 와서 이야기합니다. 요한은 왜 이 이야기를 예수님께 했을까요? 요한 자신은 그렇게 행동한 제자들이 못마땅하였기 때문에 마치 고자질을 하듯이 이야기한 것일까요? 아니면 이 요한이 다른 누구보다도 앞서서 그 일을 했기 때문에 자랑하듯이 이야기한 것일까요? 우리는 정확한 상황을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이 이 우리라는 생각으로 똘똘 뭉쳐 있었다는 사실은 분명해 보입니다. 생각해보면 우리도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많지 않습니까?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은 우리이지만 함께하지 않는 사람, 아니 혹은 못하는 사람은 우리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니 그냥 우리가 아니라고 하는 수준을 넘어서 우리 편이 아니기에 적이라고, 나를 대적하는 존재라고 생각하기도 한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너무나 다른 사람에 대해 가볍게 판단하고 또 정죄하며 또 너무 쉽게 편을 가릅니다. 어쩌면 그렇게 해야 우리를 지킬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막지 말아라. 그 다른 사람에 대해 너무 가볍게 판단하거나 너무 쉽게 편가르지 말라는 말씀이죠. 그가 반대만 하지 않는다면 오히려 너희를 위한 사람이 될 수 있다. 마음을 넓게 가져야 한다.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기도는 우찌무라 간조의 고난 중에 드리는 감사 중 일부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제가 이 큰 시련을 능히 견뎌낼 수 있음을 아셨기에 아버지께서는 제 소원을 들어주시지 않았습니다. 제 열심이 부족했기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아버지의 은혜로 얻은 제 열심이 족했으므로 제게 이 고통을 주셨습니다. 아, 저는 얼마나 행복한 사람입니까? 오늘도 평화의 주님과 함께 동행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항상 함께 하십니다.